흑룡의 기운이 치솟는 2012년 파이팅 넘치는 강심장의 최강 토크들이 펼쳐진다. 설 특집 강심장 토크 복주머니. 첫 번째 복주머니, 요즘 애들이란 카라.
요즘 애들이란.
네.
아니, 오늘 여기 나오신 분 중에 가장 요즘 애들이신데.
<laughs> 제가 21살.
올해 21살.
네, 선배님들 중에서 제일 어려요.
예.
그리고 요즘 애들인데 저희 카라가 햇수로 데뷔한 지 5년이 됐어요.
오, 벌써 5년이군요.
네, 그리고 슈퍼주니어 선배님들 바로 밑에 저희 카라가 있어요.
그러네요.
사실상 저희도 데뷔 때부터 지금까지 인사를 꼬박꼬박 90도로 선배님들 지나가시면 인사를 꼬박꼬박 하고 다니는 5년차 선배님들인데요.
카라 인사 잘하죠. 예. 그죠, 예. 5년차 선배님이죠.
본인들 입으로. 그런데 저희보다 나이가 많으신 후배분들이 계세요.
후배인데.
키도 크시고 그러세요.
오케이, 거기까지. 오케이.
거기까지.
친해지는데?
그런데 그냥 저희는 인사를 안녕하세요 했어요.
먼저.
네, 먼저 했어요.
선배님인데.
그냥 그분들께서 이러고 가시는 거예요.
아니, 구하라 씨 그러면은 그렇게 인사 안 하는 후배들에게 어떻게 대처를 하셨어요?
동갑인 니콜 양이 인사에 되게 예민하고 네, 되게 신경을 많이 쓰는 스타일이에요.
아, 그래요?
그 부분이신데.
네네네. 어느 날 저를 이렇게 데리고 와서 오늘은 우리가 먼저 90도로 인사해보자. 저쪽이 후배지만 우리가 먼저 더 솔선수범해서 인사를 깍듯이 하자.
예.
갔어요.
예.
화장실 앞에서 마주친 거예요. 저희가
안녕하세요. 오, 예.
네, 이렇게 인사를 했어요. 그런데 그냥 아, 네.
어머.
아, 네.
진짜요?
네.
아, 네. 비키 씨 주먹 푸세요. 비키 씨 주먹 푸세요. 비키 씨는 계속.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예.
나이 많으신 분들이신데 제가 또 후배님인데 뭐라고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죠.
나이가 많으신.
좀 애매하죠.
이럴 때 선배님들한테 묻고 싶었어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예.
요즘 떠오르는 그룹들이야?
막 그냥 그저 그래 아직.
아.
아, 카라가 보기에는 웬만해서는 상수세가 지금 별로 없습니다.
카라에 따라오려면 한참 멀었죠.
한참 멀었죠.
저 같은 경우는 그런 일이 있었어요. 이제 라디오 DJ를 할 때 제가 이제 스튜디오 들어가려 하는데 막 어떤 걸그룹 분들이 이렇게 막 장난치면서 막 뛰어다니고 놀다가 제 어깨를 탁 쳐 제가 넘어질 뻔했어요.
네. 네. 근데 여신을
예, 그런데 저를 이렇게 슥 보더니 그냥 하하 다시 한번 웃으면서 가는 거예요.
준비해야 되는데.
어허!
네.
뭐야 이거?
네.
누군지 모르지만 오늘 비키 씨 집에 묶여 있겠네요. 우리 선배님들 많이 계시니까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조언 좀 해주세요.
네.
그러니까 카라라는 존재가 너무 부러워서 질투심에 요즘 아이들이니까 그걸 예, 잘 받아주고 싶지 않은 그런 마음일 수도
너무 잘 돼서.
뭐 그런 것도 있을 텐데
있어요.
그런 게 있을 수
이제 그게 이제 그 사전에 얘기가 좀 우리 서로 인사하고 지내요. 요즘 새로 데뷔하셨죠? 뭐 이러면서 우리 앞으로 만나면 서로 인사하고 지내요. 뭐 이제 이런 얘기를 조금 한번 해준.
아, 그런 친구들도 있어요. 니콜 양이 가서 아, 우리 서로 인사하고 지냅시다 하고 그 뒤로 지냈더니 인사를 해요.
그러니까 그 얘기를 하는 거하고 또 안 하는 거하고 안 하고 그냥 가가지고 무조건 이렇게 인사를 하면 그쪽에서도 당황스러웠을 거야, 굉장히.
제가 그런 케이스였어요. 저는 23살에 데뷔를 했기 때문에 동방신기나 WS501 분들보다 제가 나이가 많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이런 거는 어린 선배들이 뭐라고 얘기하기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방송을 보시는 나이 많은 후배분들은 직접 가서 내가 먼저 가서 선배 대접을 해드리고
예.
그쵸.
인사를 해줘야만 이게 연예계가 잘 돌아갈 수가 있다는 걸 좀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게 예의죠.
예.
자, 이 상황. 우리 구하라 씨가 얘기했던 이 요즘 애들의 상황.
네.
봉투 카카리에서 재현 가능할까요, 이번에?
예, 여기 또 준비하고 계세요.
언제 오셨어요?
걸그룹입니다.
네.
걸그룹.
예, 그리고요.